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2학년 수학 1학기에서 배웠던 4, 5, 6단원을 전체적으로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배웠던 내용들이니까 하나하나 보면서 지금 6단원을 공부하는 학생들도 한 번 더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되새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4단원에서는 어떤 것을 배웠는지 볼게요. 우리 4단원에서는 길이 재기를 배웠어요. 그래서 자를 이용해서 아, 여기 0부터 1까지 이만큼이 얼만큼? 1cm구나 라고 쓰는 것을, 그리고 이것을 단위로 하는 단위 길이를 배웠습니다. 왜냐면 이거 배우기 전에 뼘, 사람의 손으로, 친구들의 손으로 몇 뼘인지 몇 뼘인지 재는 것도 함께 학습을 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람마다 손의 모양, 손의 크기가 모두 다르죠? 그래서 사람마다 뼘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모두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1cm는 아, 이렇게 쓰고 요 정도 길이구나 라는 것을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전 세계 사람 어떤 누가 길이를 재어도 모두 똑같은 값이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약속을 하고 1cm 길이의 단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 열쇠를 한번 재어볼게요. 잴 때는 여기 열쇠 한 끝을 0의 눈금에 맞춰서 그 다음 끝을 여기 끝나는 지점 다른 한 끝에 자의 눈금과 비교를 하면은 이 열쇠는 0부터 5까지, 그래서 한 칸에는 1cm라고 했죠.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다섯 칸이니까 5cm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를 잴 때 이 끝을 0에 맞추어서 재는 것, 이것을 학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이 나사를 재는데 0에 맞추지 않고 2부터 맞췄죠. 우리 2부터 맞춰도 잴 수 있어요. 왜냐면 요 한 칸이 1cm니까 2부터 세면 한 칸, 두 칸, 세 칸. 아, 이건 세 칸 같으니까 3cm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죠. 그래서 한 칸이 1cm를 알고 있으면, 한 칸이 1cm인 것을 알고 있으면 쉽게 길이를 잴 수 있습니다. 자만 있으면.
자, 여기는 또 바늘 있죠. 그 바늘을 여기 보니까 0부터 4까지인데 4를 좀 넘어갔어요. 근데 5만큼에 가까운지 4만큼에 가까운지 우리 보니까 아, 숫자 4에 조금 더 가깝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있으니까 우리는 4에 더 가깝다. 그래서 이렇게 더 가까운 것을 간단하게 나타낼 때는 어림이라고 해요. 어림, 어림한다. 그래서 약 4cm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또는 아, 이 바늘은 4cm쯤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돼요. 여기도 보면은 이 친구의 엄지손톱이 1cm 가량이니까 대충 재어봤을 때 6번 이 크레파스 길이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직접 재어보니까 크레파스 길이 6cm하고 비슷하네. 아, 이 친구의 엄지손톱의 넓이가 바로 1cm하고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비슷한 1cm를 우리가 알고 있으면 그것을 몇 번 들어가는지 알아서 아, 한 칸에 1cm니까 6번 들어가면 6cm구나 이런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확하지 않아도 가까운 수를 이야기하고 약 뭐뭐입니다. 뭐뭐 센티미터쯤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어림, 어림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 5단원에서 배웠던 분류. 분류할 때는 무엇이 제일 중요하다? 기준, 기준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여기 보니까 비싼 신발, 비싸지 않은 신발 이렇게 기준을 정했어요. 그럼 이 기준은 올바른 기준인가요? 올바르지 않은가요? 올바르지 않은 기준이에요. 왜냐면은 어떤 사람은 10,000원 이상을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50,000원 이상을 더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이렇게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분류 기준을 정하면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가 보아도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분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분류의 기준이 분명하면 누가 분류하든지 결과가 똑같이 나오기 때문이죠. 자, 볼까요? 여기는 무엇을 기준으로 나눴나요? 색깔을 기준으로 나눴죠. 파란색, 검은색, 빨간색. 그래서 파란색 신발, 검은색 신발, 빨간색 신발 이렇게 색깔로 나누면 어느 누가 보아도 정확한 색깔을 구분할 수 있겠죠. 이렇게 분명한 기준으로 분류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 보면은 분류하여 세어보기. 여기 쭉 여러 가지 인형이 있는데, 어떻게 나눴죠? 곰돌이는 곰돌이끼리, 토끼는 토끼끼리, 그리고 돼지 인형은 돼지 인형끼리. 이렇게 세어보니까 똑같은 인형끼리 세니까 곰은 5개, 토끼는 4개, 그리고 돼지 인형은 3개. 이렇게 정확하게 분류해서 세어볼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 분류한 결과를 이렇게 선생님이 말하는 것처럼 말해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친구들이 우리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꽃을 조사를 했네요. 해바라기를 좋아하는 학생은 4명, 장미를 좋아하는 학생은 9명, 튤립을 좋아하는 학생은 6, 백합을 좋아하는 학생은 5명. 그래서 여기를 쭉 한 개 한 개를 다 이야기할 수도 있고, 밑에 보면은 가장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꽃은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쭉 보니까 장미를 좋아하는 친구가 제일 많죠. 9명으로. 9명이 좋아하는 장미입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말하는 연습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학습을 하고 천천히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6단원 곱셈 내용이었죠. 우리 여러 가지 개수를 셀 때 10개 미만으로 셀 때는 우리 쉽게 셀 수 있지만 10개가 넘어가고 굉장히 많은 수를 셀 때는 이렇게 묶어서 세는 것이 훨씬 더 쉽다는 것을 학습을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귤이죠. 오렌지. 오렌지가 이렇게 많은데 이것을 몇 개로? 3개씩 묶었어요. 3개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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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씩. 그래서 3개씩 4묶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오렌지의 수는 3씩 4묶음입니다. 곱하기를 지금 잘 하는 학생은 바로 곱해서 몇 개인지 알겠죠? 3, 4, 12. 아직까지 곱셈이 익숙하지 않으면 천천히 똑같은 수를 더해도 괜찮아요. 3, 6, 9, 12. 아, 이래서 모두 12개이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가로로 묶었어요. 불가사리, 별처럼 생긴 불가사리죠. 가로 5개씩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그래서 5씩 세 묶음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5, 10, 15. 불가사리는 모두 15마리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또 곱하기, 이렇게 묶음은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숫자로 몇 배, 몇 배 얘기하는 것은 5의 3배는 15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잠시 후에는 5 곱하기 3은 15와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몇의 몇 배 말하기. 여기는 하트가 4개씩 묶여 있죠. 그럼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한번 선생님이 해볼게요.
4씩 세 묶음은 12입니다. 또 4씩 세 묶음은 4의 3배입니다. 왜? 묶음은 배라고 표현할 수 있죠? 곱하기는 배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4의 3배는 4 더하기 4 더하기 4는 12와 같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또 4의 3배는 4를 3번 더합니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4의 3배는 12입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표현을 자유자재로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 곱셈식으로 나타내기. 우리 곱셈식을 이렇게 곱하기 X자 모양하고 비슷하게 써서 곱하기로 나타내죠. 그럼 여기는 두 개씩 묶여 있어요. 그러면은 2씩 세보니까 5묶음이죠. 사과의 수는 2씩 5묶음입니다. 또는 2의 5배입니다. 그래서 2의 5배를 2 곱하기 5라고 씁니다. 2 곱하기 5는 2 곱하기 5라고 읽습니다. 또는 덧셈으로 나타내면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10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근데 덧셈으로 하면 5번이나 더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길죠. 그래서 간단하게 2 곱하기 5는 10과 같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아주 짧게 간단하게 이 식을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곱셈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2 곱하기 5는 10과 같습니다. 라고 읽어주면 되고요. 또 다르게 읽는 것은 2와 5의 곱은 10입니다. 이렇게 읽어줘도 됩니다. 자, 또 곱셈식 나타내게 해볼게요. 도넛이 5개씩 3묶음 있죠. 도넛의 수는 5의 3배입니다. 덧셈식으로 나타나면 5 더하기 5 더하기 5는 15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죠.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5 곱하기 3은 15와 같습니다. 5와 3의 곱은 15입니다. 다 맞죠? 따라서 도넛은 모두 15개입니다. 이렇게 그림을 보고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4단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 가지 단위, 길이를 재어보고 보편 단위의 필요성을 알 수 있다. 이거는 말이 조금 어렵죠. 우리 손으로 뼘으로 이렇게 재니까 사람마다 크기가 다르니까 모두 길이가 다르게 나왔죠. 그래서 보편 단위, 모두가 똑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단위, 그것을 바로 무엇으로 정했죠? 1cm. 그래서 센티미터를 이용해 자로 길이를 잴 수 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길이를 어림하고 자로 재어 확인해 볼 수 있다.
자, 4단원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 5단원. 분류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고 기준에 따라 분류할 수 있다. 우리 기준을 세울 때는 정확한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분류하여 세어보고 분류한 결과를 말할 수 있다. 이렇게 천천히 해도 상관없으니까 조리 있게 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6단원 정리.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물건의 수를 세어보고 묶어 세기의 편리함을 알 수 있다. 10개가 넘어가는 것을 셀 때는 묶어서 세는 것이 훨씬 쉽다는 것을 학습을 했습니다. 몇씩 몇 묶음, 그리고 이것을 몇의 몇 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리고 배의 개념을 알고 곱하기로도 나타낼 수 있죠. 몇 배 몇 배 하는 것은 몇 곱하기 몇 곱하기 하는 것과 같으니까, 그래서 곱셈식을 이해하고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6단원까지 한번 쭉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